아침이라 아무도 안 들어오나? 안녕, 안녕, 안녕. 와, 아침인데 600명이나 들어왔어. 700명이나 들어왔어. 와, 짱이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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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지금 여기 해운대야. 그림자가 예쁘다고요? 그럼. 안녕. 시험 본대, 와. 무슨 시험이요? Where are you now? I'm 해운대. 다빈쌤! 저는 오늘 일정 있는 부산국제영화제를 하러 어제 밤에 도착했는데 그거예요. 요즘에 뮤지컬 연습 때문에 아침 일찍 일어나다 보니까 오늘도 일찍 깨버렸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예정이 없던, 저는 조식을 원래 잘 안 챙겨 먹는데 어제 너무 오자마자 네, 그래서 허해서. 근데 바로 앞에 제가 묵는 숙소 앞에 바로 이렇게 이게 있길래, 바다가 있길래 부산 티켓팅 실패했어요. 요요. 아쉽다. 그러니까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아마 많이 많이 그거 엄격해져서 아마 네, 그래서 저희 내부에서도 관계자들도 지금 많이 못 보는 상황이더라고요. 너무 안타까워요. 안녕. 네, 저 그날들이라는 뮤지컬을 합니다. 반바지, 그러니까요, 반바지 입고, 근데 안 춥네요, 생각보다. 그쵸? 이렇게 여기서도 마스크를 써야 되죠. 마스크는 필수입니다. 여러분, 굿모닝.
제가 너무 짧은 일정으로 부산에 와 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혼자 즐겨보러 잠깐 나왔습니다. 저는 이렇게 있어요. <laughs> 뮤지컬 티켓팅 성공했어요? 대박. 며칠 날 오지? <laughs> 내가 알아볼 수 있겠지? 조식 먹으러, 성민아, 나는 조식 먹으러 갔다 왔어. 나오면서 사실 머핀 하나 뿌려왔어. 그죠? 완전 일찍 일어났죠? 저 완전 부지런하죠? 저 요즘에 7시면 눈이 떠져서 컨버스를 신었지만 한번 나가볼게요. 근데 성민아, 너 되게 늦게 잤다고 들었는데 조식을 먹으러 갔네? 그날들 티켓팅 하려고 했는데 역시나 제자리는 없더군요. 구하고 있긴 한데 요섭 오빠도 그날들 하는데. 맞아요. 양요섭 오빠도 같이 그날들을 하고 있죠. 요섭 오빠 티켓 구하기가 정말 하늘의 별따기라는 지금 소문이 너무 행복합니다. 많은 분들이 그래도 이런 시기에 물론 극장 이제 뛰어앉기를 해야 돼서 그래도 무언가를 할 수 있다는 거에 참 감사한 요즘입니다. 부산 되게 따뜻해요. 아, 달기도 같이 갔어? <laughs> 아니, 너무 웃긴 게 아침부터 좀 든든하게 먹으려고 죽을 봤는데 죽이 다 거덜난 거예요. <laughs> 너네는 다 채워졌니? <laughs> 와, 바다 봐. 너무 예뻐. 와. 와, 나 부산 언제 마지막으로 왔었지? 내가 작년에 브이로그로 남겼을 때가 마지막이었던 것 같아, 부산은. 앨범을 낼 계획은 늘 있는데 언제 낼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네, 언제나 늘 생각하고 있습니다. 부산에는 무슨 일이냐면 저 부산국제영화제 최선의 삶이라는 영화가 이번에 초청받아서 왔어요. 방민아, 부국제 입성. 부, 국, 제.
최, 아니, 아니, 아니야. 이쁘게. 최, 최, 선, 의, 삼. 아, 내 발자국이. 최선, 최선, 삼, 입성. 부국제 최선의 삶. 아, 3이 잘 안 보이네. 아, 뭔가 잘 쓴 것 같아. 부국제 최선의 삶, 입성. 야, 신발에 모래 약간 <laughs> 들어갔어요. 바다, 바다 너무 좋죠. 우와, 이거 근데 거의 약간 뭔가, 아, 나 너무 잘했는데? 뭔가 감독님이 보셨으면 좋겠다. <laughs> 맞아요. 글 쓰는 것도 최선으로 썼어요. 최선. 나의 최선이었다. 이 시간대면 우리 언니가 출근을 하고 있을 텐데. 강아지들은 잘 있나? 이거 캡처해주세요. 나도 이거 찍고 싶은데. 여기 해운대예요. 에. 요. 부국제 최선의 삶 입성. 야! <laughs> 일 하시나요? 언니도 가수시잖아요. 가수이기도 하고, 연기도 하고, 강아지도 보고, 엄마 아빠 딸이기도 하고, 내 친구들 친구기도 하고. I'm so busy, you know?
오늘 저의 제 인생에서 첫 부산 잘 즐기다 가겠습니다. 와, 눈이 너무 보이잖아. 혼자 있어도 되는 거예요? 왜 안 돼요? 와, 다들 지금 출근 중이려나? <laughs> 안녕. 이렇게 찍어야지. 나 이거 캡처해주면 안 돼? 누가 캡처 좀 해줘. 누가 캡처 좀 해줘. 누군가 캡처는 해주겠지? 아, 내가 캡처하면 되는구나, 생각해보니까. 아, 출근 중인데 덕분에 덜 심심. 아, 맞네. 아, 그럴 수 있겠구나. 가끔 내가 아침에 한번 켜보도록 노력해볼게요. <laughs> 바닷소리 너무 좋다. 신발 젖으면 안 되는데, 나. 아침부터 다들 열심히 움직이시네요. 저도 선익 님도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세요. 미국에서는 아직 못 나가요. 그래요? 온클이 뭐지? 올라. 바다 보여줘야겠다.
아, 다시 여기 바닷가 단둘이 이거 맞나? 나나나나나나. 파도 소리 폰 너머로 들리는데 너무나 리얼하네요. 그러니까 파도 소리 들려주고 싶어서. 저도 진짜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에 파도 소리 들어요. 코로나 때문에 어딜 못 갔었으니까. 근데 이렇게 일을 핑계 삼아 잠깐이라도 콧바람 쐬러 왔어요. 카일라, 안녕, Hi. 국밥 먹고 가야죠. 저랑 11도 같이 쓴 우기온의 눈 오빠네 어머니 아버지가 오랫동안 돼지국밥집을 하셨거든요. 시간이 되면 거기를 꼭 가보려고 합니다. 저는 지금 해운대예요. 저 오늘 부산국제영화제 최선의 삶이 초청받아서 오늘 GV도 하고 우와, 나한테 오는 거 아니겠지? 우, 무서워. 신발 이거 하나밖에 없단 말이야. 세훈님, 아침부터 뭘 하고 계시나요? 안녕하세요, 프랑스. Bonjour. Merci beaucoup. 그니까요. 코로나가 아니었으면 많은 분들이랑 부곡제에서 볼 수 있었을 텐데.
또 다음에 그럴 수 있는 또 기회가 있다면 너무나도 좋겠네요. 이제 좀 더 들어가서 쉬어야겠어. 아, 맞다. 아, 나 머핀 뿌려왔는데 이거가 다 뭉개졌겠다. 나 지금 선크림도 안 바르고 나왔다고. 이거 여기까지 나올 생각이 없었는데. 여러분, 다들 건강 조심하고 있어요. 늘 보고 싶습니다. 뮤지컬 그날들도 열심히 어제까지 <laughs> 연습하다가 바로 넘어왔고, 내일도 바로 바로 연습장으로 넘어갈 것 같아요. 저는 다들 무사히 시간 되시면 놀러와 주시고, 또 최선의 삶도 많이 그거 관심 가져주시고, 최선의 삶 뭐지? 파리 잡지에도 저희 그거 영화가 소개됐대요. 엄청 영광스러워요. 진짜 다들 모든 스태프들이랑 배우들이랑 다 너무 힘들게 찍은 작품인데, 다들 정말 최선을 다해서 찍은 작품인데 이렇게 또 그래도 결과적으로도 뭔가 좋아서 저는 너무너무 만족합니다. 나 댓글도 안 읽고 나 혼자 떠들었지? <sighs> 뮤지컬 연습 재밌는 일 있어요? 아니요, 부산은 뮤지컬 말고 영화제 때문에 왔고요. 뮤지컬 연습실에서 재밌는 거 너무 많아요. <laughs> 물론 이렇게 어려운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다들 또 열정들이 모여서 하다 보니까 정말 뜨겁습니다. 마스크 안도 뜨겁고.
우는 것 같다고요? 왜? 나 안 우는데. 나 요즘 잘 안 울어. 이상하지? 이나 씨는 혼자가 아닙니다. 이 말에 울 것 같다. 여러분, 이 시기를 잘 보내보아요, 우리. 나 이제 들어가서 좀 더 쉬어야겠다. 아직 조금, 아, 나 머리가 이렇게 <laughs> 산발이네. 앞머리 정리해주세요. <laughs> 쏘리. 여러분, 안녕. 나 앞머리가 이랬구나. 어머, 어머, 폭탄 맞은 줄? 이게 뭐지? 이게 됐나? 네. 서울에서 봐요. 오늘 부국제 참여해주시는 분들 혹시라도 있으시다면, 네. 아침 스크램블 먹었어요. 죽이 없어서. 다들 오늘 하루도 파이팅이에요. 안녕. Te amo. I love you. 오아이니. <laughs> 주변에 아무도 없는데? 잠깐요. 나 지금 너무, 너무 쌩얼이라서. 아우, 안 되겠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미안하다. 캡처하지 말고. 안녕.